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공장 내에 있는 샘플하우스입니다. 십 년 전에 지어진 집이고요. 이 주택은 미국식 목조주택으로 지어진 집입니다. 어, 그런데 겉으로 보기에는 이게 미국식 목조주택인지 아니면 그냥 목조주택인지 아니면 조립식 주택인지 이 구분이 안 갑니다. <laughs> 어, 이따가 공장 투어를 하면서 이게 왜 미국식 목조주택인지 저희가 설명을 조목조목 드릴 텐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왜 미국식 목조주택을 짓고 있냐면, 목조주택에 있어서는 미국이란 나라가 목조주택에 대한 역사가 가장 깊습니다. 수백 년 동안 목조주택을 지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잘 갖춰진 매뉴얼을 그대로 기술 이전을 받아서 국내에서 미국식으로 목조주택을 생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공장을 들어가서 미국식 목조주택이란 것은 어떤 것이 있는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컨하우스, 전원주택, 모듈러주택은 씨홀스하우스. 네이버에서 씨홀스하우스를 검색하면 공식 카페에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듈러주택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씨홀스하우스에 문의하세요.
미국식 목조주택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바로 나무와 나무의 간격입니다. 뼈대와 뼈대의 간격이라고 하죠. 이 간격이 반드시 사십 센티미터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는 단열재가 들어가게 돼 있는데, 그렇게 해야만이 구조적으로 튼튼하게 집을 짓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조주택을 짓게 되면 뒤틀리거나 나중에 십 년만 지나도 집이 변형이 된다더라, 이런 의구심을 갖는 분들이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매뉴얼대로 지어진 집, 골조를 갖다가 촘촘하게 간격을 정확하게 유지하는 집들은 절대 뒤틀리거나 변형이 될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미국식 목조주택에서 쓰는 이 목조주택의 가장 큰 중요한 부분은 어떤 나무를 쓰느냐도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 씨홀스하우스에서 쓰고 있는 이 목재는 북미 캐나다에서 직수입되고 있는 J 그레이드라는 좋은 등급의 나무를, 목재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식 목조주택의 가장 큰 특징은 또 뭐가 있냐면요. 바로 천장을 보시면 저 천장 위에 보면 빛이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곳이 바로 공기가 형성이 되는, 공기층이 형성이 되고 공기가 순환되는 공기 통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위에다가 벤트를 설치하고요. 그 밑에 단열재가 들어가면서 이 집은 지어지고 나면 공기가 순환이 되면서 이 나무를 갖다가 수분 함수량을 유지해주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어, 아까 제가 잠깐 이 나무에 대한 원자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나무는 반드시 수분 함수량이 구에서 십이 퍼센트 남겨져 있는 잘 건조된 나무를 써야지만이, 그리고 간격을 잘 유지해야만이 뒤틀림이 없고 수명이 백 년까지 갈 수 있는 그런 튼튼한 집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공정은 이미 목조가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짜여져 있고 그 안에 단열재까지 충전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그런데 이 단열재는 어, 가등급, 나등급, 다등급으로 구분이 되고 있는데 저희가 쓰고 있는 이 insulation glass wall의 이 등급은 가등급의 단열재를 쓰고 있습니다. 어떤 지역은 중부 일 지역만 가등급을 쓰고 중부 이 지역 그리고 남부 지역 같은 경우는 나등급, 다등급을 써도 무관하지만 저희 씨홀스하우스에서는 모든 단열재, 중부 일 지역, 중부 이 지역, 남부 지역 상관없이 무조건 가등급의 단열재를 쓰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단열재의 역할이 비록 그냥 보온에 대한 그런 역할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단열재 역할은 좋은 등급의 단열재를 썼을 경우에 겨울에는 따뜻하고요, 여름에는 시원합니다. 그리고 이 단열재가 충격을 흡수해주는 역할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소음을 차단해주는 차음 역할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 씨홀스하우스에서는 중부지역, 중부 이 지역, 남부지역에 상관없이 무조건 가등급의 단열재를 쓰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씨홀스하우스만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현장을 찾아왔는데요. 저희 씨홀스하우스는 바닥 프레임을 이렇게 철 프레임으로 짜고 있습니다. 이렇게 철 프레임을 짜는 이유는 뭐냐면 저희가 이동식 주택이기 때문에 이 주택을 들고 이동을 해야 되는 과정 중에 뒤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철 프레임을 짜고 있는데요. 이 철 프레임은 구조 계산이 되어 있는 구조가 안전한 그런 구조로 짜여져 있는 철 프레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철 프레임이 현장에서 어떻게 배치되고 이 철 프레임 안에는 어떤 식으로 목구조가 설치가 되는지 한번 현장으로 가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철 프레임이 이렇게 짜지게 되고요. 각 프로젝트별로 철 프레임이 깔리게 됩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 현장의 철 프레임은 제주도 서귀포에 나가는 모델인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목구조를 짜기 위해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두 부분이 일 층이고요. 그리고 이 두 개의 modular는 이 층입니다. 그리고 제 뒤에 있는 저 조그만 프레임은 다락을 짓는 또 하나의 모듈입니다. 그래서 일 층과 이 층, 이 층 위에 다락까지 짓는 모듈로 만들어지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철 프레임 안에다가는 이 목구조가 삽입되게 되어 있는데요. 이 목구조도 마찬가지로 벽체와 천장에 들어가는 목구조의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바닥에다가도 사십 센티미터의 간격으로 목구조를 짜가지고 이 프레임 안에다가 나무를 삽입하는 공정입니다. 이건 국내에서 유일하게 씨홀스에서 하고 있는 그러한 프로세스이고요. 그리고 이 사이에는 동일하게 단열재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현장에서는 단열재를 삽입하고 있는 공정을 볼 수가 없는데 이 부분은 사진을 통해서 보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